취미 생일이야. 야. 야, 왜 생일이 사람이 끄는 거야? 원래는 만주봐빠취 생일 축하해요. 네. <laughs> 아, 할머니가 요거 먹었어요. 취미야, 취미야, 취미야야또 해보자. 어. 또 해보자. <laughs> 또 해보자. 야, 그거 초콜릿 아니고 종이에. 와, 엘리미가 이랬다. <laughs> 어? 볼까? 엘리미 조심. 엘리미, 엘리미 잘 봐. 좋은 아, 의자 좀. 엘리미 앞으로 당겨줘. <laughs> 엘리미 불 조심, 불. 엘리미 불 조심. 넓봐 <laughs> 야, 어, 이거 뜨거워. 녹았다. <laughs> 이거는. 저거 좀 세워줘야 돼. 어떡거 아, 야. 녹았다, 녹았다. 자, 생일 축하 <laughs> 잘했어요. 야! <laughs> 생일 축하해요. 특별아, 이제 먹자, 야. 먹고 와, 우리.